네, 이슈 인사이드입니다. 오늘의 이슈에 대해서 좀 낱낱이 살펴볼 텐데요. 앞서서도 힌트를 좀 얻으셨을 것 같습니다. 자, 이슈 확인해 보기 전에 오늘 함께 이야기 나눌 세 분입니다. Newstomato 이혜진 기자, 그리고 토마토 투자클럽 전정현 전문가, 허준식 해설위원입니다. 두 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금요일 이슈부터 함께 화면으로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황금의 제국 삼성전자 위기가 다가오나입니다. 굉장히 좀 제목이 무겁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정말 궁금하실 것 같아요. 우리나라 대장주죠. 황금의 제국이다 이런 얘기들도 참 많이 하는데요. 올해 내내 참 이슈가 되는 것 같습니다. 한동안 좀 지배구조 이슈에 승승장구하는 모습 보였다가 일순간 좀 무너지는 모습인데요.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하나씩 좀 점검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증권사에서 목표가를 좀 줄하향하고 있다고 하는데 자세하게 한번 먼저 살펴보도록 하죠. 이혜진 기자 좀 정리를 해주시죠.
네, 최근 시장에서 삼성전자의 2분기 어닝쇼크 우려가 불거지고 있습니다. 국내외 증권가에서 잇따라 영업이익 전망치를 하향 조정하기 시작했는데요. 자, 심지어는 이번에 영업이익이 8조 원 이하로 떨어질 수도 있다라는 우려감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이유를 보시면 중국 경쟁사들의 저가 공세가 일단 이유로 꼽히고 있고요. 그리고 스마트폰의 성장률도 둔화될 것이라는 우려가 여전히 기저에 자리 잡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일단 보시자면 외국계 증권사에서 먼저 삼성전자의 목표 주가와 또 영업이익 전망치를 줄줄이 하향 조정하기 시작했습니다. 대표적으로 보시자면 메릴린치 증권 같은 경우에 목표가를 기존의 175만 원에서 150만 원까지 하향 조정했었고요. 또 투자 의견도 기존의 매수 의견에서 중립 의견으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일반적으로 보시면 지금 170만 원 그리고 180만 원까지 좀 하향 조정했다는 거 보실 수가 있겠고, 2분기 영업이익 전망치도 역시 8조 5천억 원에서 8조 1,200억 원 수준까지 내려잡혔다는 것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국내 증권사들 역시 이 삼성전자의 영업이익 전망치를 줄줄이 내려잡기 시작했는데요. 일단 그러면서 영업이익 컨센서스가 연초에 10조 원을 상회했던 것이 최근에는 8조 원 중반 수준까지 가파르게 하향 조정됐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 삼성전자에 대한 외국인 매도세가 현재 좀 집중되고 있는 시점이고요. 그러면서 결국에는 삼성전자의 이러한 어닝쇼크 우려가 코스피 지수의 발목을 잡을 것이다라는 우려가 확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영업이익 조정. 실적이 잘 나오지 않을 거다라는 우려감이 그 뿌리에 있었습니다. 일단은 2분기 실적 이제 pre earning 시즌 전초전인데요. 삼성전자가 그 스타트를 거의 항상 끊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 중심, 그 뿌리라고 할 수가 있겠죠. IM 부분이 참 문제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먼저 전문가님, 이 IM 부분, 휴대폰 사업이라고 보면 되겠죠.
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지금 어느 정도나 차지하길래 이렇게 좀 우려를 하는 상황인 건지 좀 점검이 필요할 것 같아요.
대개 이제 영업이익 같은 경우가 전체 영업이익 중에서 IM 부문은 한 60% 정도 초반, 예, 60% 초반입니다.
네. 절반 이상이네요.
그래서 지금 저 표를 한번 갖고 와봤는데요. 현재 IM 부문 비중이 이게 뭐 M증권사에서 금년도 예상을 한 추정치입니다만은 대개 OP, 영업이익 대비해가지고 대개 한 63%, 65%, 66% 그 상간이에요.
네.
예.
네. 그렇군요. 지금까지 사실 IM 부분의 급성장이 지금 삼성전자의 성장을 이끌어왔다 해도 과언이 아니잖아요.
네.
그동안에 좀 스토리를 찾아본다면 우리가 어느 정도나 좀 그 부분에 의존을 했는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사실은 뭐 IM 부문이라고 바뀐 거는 얼마 안 됐어요. 실제로는 이제 IM 부문이라는 게 없었고요.
네.
2010년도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그 부류가 사업 부문이 좀 틀렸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2010년도에 IM 부문 쪽을 이제 보기 위해서 2010년도 그 표를 한번 갖고 나와봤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 2010년도에 매출액, 영업이익 나와 있습니다만은 대개 이제 IM 부문이라고 한다면은 과거에는 이제 통신하고 디지털 미디어, LCD 반도체 부문으로 <laughs> 나눠놨기 때문에 IM 부문을 적절하게 우리가 판단할 수는 없지만 대개 통신하고 디지털 미디어를 이제 통합해서 IM 부문으로 본다 하더라도 지금 영업이익 대비해 가지고 2010년도 같은 경우는 대개 한 24% 정도 수준이에요.
네.
네, 24%. 그러니까 지금 한 60% 정도니까 괴리감이 워낙 크죠. 예, 그리고 2011년도 같은 경우도 한 33% 비중입니다. 그만큼 이제 2010년도 대비해서 지금은 이제 60%까지 왔다는 것은 대단히 비약적인 발전을 이제 했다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이 2010년부터 이제 출시가 되기 시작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갖고 가기까지 지금 20%에서 64%까지 그 비중이 확대가 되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정말 그 스토리 역사적이었던 것 같아요. 3, 4년 만에 근데 이렇게 둔화가 될 거다라는 얘기가 나오니까 또 굉장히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인데 지금 가장의 핵심, 문제 이 핵심이 2분기부터 많이 출하량이 급감할 거다라는 얘기잖아요.
네, 네, 네.
그런데 사실 생각을 해보면 4분기가 스마트폰 또 성수기이기도 하고요. 전자제품을 또 많이 사기도 하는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기대를 해볼 수 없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거든요. 좀 한번 그 얘기도 한번 들어볼게요. 먼저 허 의원님께서는 어느 정도로 보세요?
네. 일단 그 S5는 이제 어제 19일 날 사양을 좀 바꿔서 이제 다 아시는 것처럼 LTEA로 출시를 했는데요. 그 향후에 판매량 회복 기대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번에 이제 2, 3월 달에 인터뷰할 때 그 기종 자체는 한 사양으로 나온다 했었는데 조금 이제 소비자들한테는 좀 실망스러운 부분일 수 있겠는데 어쨌든 이제 한 3, 4개월 만에 이제 새로운 어떤 그 모델로 S5가 이제 나왔기 때문에 조금은 추가 수요는 있을 것 같아요. 일단 기존 LTE보다 3배 속도가 빠르다고 하니까요. 그리고 사이즈가 더 큰 노트 같은 경우는 삼성의 갤럭시 시리즈가 이제 1년의 시차를 두고 계속 나왔기 때문에 아마 올해도 한 9월, 10월 정도에 노트 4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다만 이제 3, 4개월 정도 시차를 두고 나올 노트 4가 어떤 혁신적인 기능 또는 이제 구글이나 애플, 아마존 같은 그런 컨텐츠가 포함돼서 나올지는 조금 미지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아직 불확실성으로 의견을 주셨어요. 좀 더 지켜봐야 된다라는 의견인데 전문가님 보시기엔 어떠세요? 일단은 지금 어느 정도 그 성장이 완전히 꺾였다고 보시는 거세요?
지금은 이제 성장성은 많이 둔화됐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2013년도가 결국에 정점일 가능성이 이제 높은데요. 제가 그 영업이익률표를 한번 갖고 나와봤어요. 그래서 영업이익률 등의 변화 그걸 한번 보면 지금 현재 표에 나오고 있습니다만 대개 작년과 같은 경우 영업이익률이 한 16% 정도죠. 네, 삼성전자가. 그리고 이제 ROE가 한 22% 정도였는데 그 다음 해에는 이제 영업이익이 조금씩 이제 둔화될 겁니다. 이게 바로 이제 성장성 부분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고, 그러니까 실적은 역시 2013년도에 정점을 찍었다 이렇게 봐야 되는데, 결국 이제 3, 4분기도 아까 허 의원님께서 말씀하셨지만은 다른 쪽에 경쟁이 있기 때문에 갤 노트 4 가지고는 좀 부족하지 않겠느냐. 실적은 그렇게 크게 도드라지지는 않겠습니다. 다만 이게 연착륙을 하면 됩니다. 우리가 실적은 둔화되지만 급격하게 꺾여서 각도가 있게 엣지 있게 <laughs> 내려가면은 그것은 문제가 있죠. 그러나 제가 볼 때는 경착륙이 아니라 연착륙 정도 된다면은 차라리 삼성전자 내부 유보 자금이라든가 이런 건의 플러스 강점이 오히려 부각되면서 그것이 핑계거리로 시세를 낼 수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그 99년도 같은 경우 SK텔레콤이나 그 인텔 같은 경우는 성장성이 둔화됐는데도 2000년 상반기까지 내부 유보 자금이라든가 또는 재투자가 안 되기 때문에 더 큰 랠리를 마지막 피날레를 이제 쳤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제가 볼 때 무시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IM 부분이 성장성이 좀 둔화되지만 경착륙이냐 연착륙이냐 거기에 좀 포인트를 맞춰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 흐름을 그러면 2분기에 좀 실적이 어닝 쇼크가 나온다면 경착륙 수준이 될 거다 이런 말씀이신 건가요?
그런데 이제 벌써 뭐 8조 원대 뭐 그 아래 뭐 이렇게 벌써 이미 예상치가 다 나오고 있거든요.
네, 7조까지도. 네.
컨센서스가 이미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만약에 뭐 7조 9천억에서 말도 안 되게 뭐 7조 5, 6천억 나온다든가 그렇다면 그건 충격파가 되겠죠. 이미 주가가 내려버렸기 때문에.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현재 기준은 뭐 시중에서 놔두는 뭐 7조 9천억 이런 정도의 베이스를 맞추고 좀 볼 필요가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미 눈높이가 굉장히 좀 많이 낮아진 상황입니다.
네네.
그래서 얘기 나오는 게 증권사에서는 이제 반도체 쪽으로 무게중심을 옮기고 있다라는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 시장에서는 일단 반응이 좋지가 않죠. 지금 굉장히 좀 환호를 하지 않는 분위기인데 그런 반도체 쪽으로의 무게중심 옮겨지는 게 또 다른 비상구가 될 수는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어떤 체질 개선이 좀 과제로 남아 있을지 어떻게 좀 보세요?
네. 일단 그 삼성이 밀리고는 있는데요. 그래도 아직은 단말기 분야에서는 글로벌하게 2년 연속으로 1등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어느 정도의 이익은 꾸준하게 나올 것으로 보고 있고요. 또 반도체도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뭐 나쁘지 않은 흐름인 것 같습니다. 하이닉스 주가 보시면 삼성전자 반도체 사업 부문도 상당히 좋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다만 이제 단말기 성장 둔화에 대비한 성장 동력 확보는 필요한데요. 이미 이 부분도 이제 대응을 하고 있죠. 대처를. 삼성이 최근 IR에서 홍콩 IR에서 스마트홈 또 사물 인터넷 빅데이터 진입한다고 말했고요. 또 바이오 쪽은 좀 더 일찍 준비해서 하고 있는데 아직은 뭐 성과가 크게 나온 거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바이오 헬스케어 관련해서는 에버랜드와 전자 같이 들어가 있는 바이오로직스가 있는데 이 회사들 향후에 잘 될지 봐야 되겠고요. 그리고 사물 인터넷은 이제 시장 규모가 그때 이제 IR 할 때 보면 2021년 되면 스마트홈 관련 연계해가지고 한 1조 달러 정도 나올 것으로 봤고, 시스코는 그 전체 시장 규모를 뭐 일경 단위로 우리 돈 기준으로요, 성장할 것으로 전망했기 때문에 큰 시장에서의 어떤 그 상당히 좋은 실적을 낼 수도 있겠다라고 낙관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바이오 헬스케어 역시도 고령화 추세로 성장성이 밝은 편이기 때문에 아마 전자가 이 분야에서도 좋은 상당한 실적을 올려줄 것으로 낙관을 해봅니다. 네.
네, 그렇게 본다면 일단은 그 단말기 쪽 IM 사업 부분에 있어서는 경착륙은 아닐 거다라고 보시는 거죠?
예. 그 경착륙이라는 표현은 글쎄요. 경착륙은 그러니까요.
한순간에 좀 밀려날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 경착륙은 사실 이제 급락이 나오는 뭐 이런 부분을 말할 건데 글쎄요.
네네.
그렇게까지 그 정도까지 뺏길 만큼 전자가 대응을 못하고 있다라고는 보지 않습니다. 네, 예.
네, 거기다가 더불어서 또 신사업 먹거리를 또 열심히 찾아 나서고 있는데 이런 부분에서 실적이 또 나온다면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의견이신 것 같아요.
네, 예.
역시 전문가님, 좀 승부수를 이미 삼성전자가 좀 던지고 있다라고 보시는지 좀 삼성전자의 과제에 있어서는 또 어떻게 보세요?
네. 그러니까 뭐 여러 사업이 있지만 이제 반도체 부문에 기대하는 바가 제일 크겠죠. 예, 지금 현재 이제 우리가 돌파구를 찾는다면은 반도체 부문이 제일 첫 번째가 이제 되겠고요.
네.
그 다음에 뭐 태블릿, IM 쪽에서도 이제 태블릿 부문이 있지 않습니까? 태블릿 부문을 좀 기대하는 부분.
그리고 웨어러블은 좀 모멘텀이지 실제로 실적에 반영되지는 않을 것 같지만 모멘텀 정도로 웨어러블 쪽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뭐 사물 인터넷도 역시 모멘텀 쪽, 그리고 저가폰 정도, 이 정도의 좀 신성장 동력이 좀 필요하지 않느냐. 특히 반도체 같은 경우는 이제 3D 낸드 쪽, 이쪽에서 좀 먹거리, 성장 동력을 좀 확보해야 되지 않느냐, 그런 생각을 하고 싶고요. 거기서 돌파구를 좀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환율 측면에 있어서는 환율이 자꾸 내려가니까 어렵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생산 기지를 좀 해외 쪽으로 좀 돌리는 문제인데요. 지금 중국 시안 공장권의 그 공장은 이미 가동이 들어갔죠. 그래서 그 부분은 이미 실현이 되고 있고요. 베트남 쪽에도 증설을 지금 현재 검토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쪽에서 생산기지 거점을 이제 외국으로 확보를 하면서 거기서 모멘텀을 얻을 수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결국 체질 개선도 체질 개선이지만 이제 주가가 좀 올라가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러기 위해서는 신뢰를 줘야 되고, 그렇게 본다면 역시 주주 친화책이 필요할 수 있을 것 같고, 아마 작년에 만 한 4,300원 정도 배당을 줬어요. 근데 항간에는 뭔 얘기가 <laughs> 나오냐면 이제 금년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금년은 좀 힘들겠고요. 내년 같은 경우 한 8만 원 선까지 배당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가능할까요?
예, 왜냐하면 이제 지배구조 개편이라든가 지주사 전환을 위해서는 외인들 눈치를 좀 봐야 되기 때문에 그런 어떤 그 미끼를 던져야 된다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자꾸 주주 친화 정책 얘기가 나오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할 수 있고, 상속세나 또는 지배구조 개편을 위한 지금 현재 이재용 씨 그쪽의 일가에서도 현금이 필요하기 때문에 결국 자금은 이제 삼성전자에서 나오기 때문에 어쩔 수 없지 않겠나, 배당은.
네.
여하튼 그런 부분은 기대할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시각이.
네.
그럼 증권사에서는 또 어떻게 보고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이혜진 기자, 증권가 여의도 시각도 정리해 주시죠.
네, 증권가에서는 단기적으로 봤을 때 삼성전자의 실적 모멘텀이 약화되는 것은 피할 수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실적이 아니라 다른 이슈 측면에서 본다면 충분히 좀 반등할 가능성에 현재 무게를 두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일단 보시면 이 국내 증권사 목표가 컨센서스는 평균 173만 원 선까지 지금 잡히고 있고요. 그리고 가장 낮은 목표가는 150만 원 선으로 지금 잡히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증권사별로 좀 더 구체적인 전망과 또 전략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시면 삼성증권 역시 2분기에 영업이익이 8조 원 이하까지는 떨어질 수 있다. 하지만 3분기부터는 다시 한번 이제 오를 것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자, 그러면서 이 내년에 삼성의 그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 1%포인트 하락하는데 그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보시면 대체적으로 지금 valuation 매력을 고려해야 된다라고 이제 강조를 하고 있는 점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보시면 이 대우증권 같은 경우에는 역시 그룹 내에서 삼성전자의 지배력이 확대되는 데 따른 어떤 주가의 수혜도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대증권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폰 사업 쉽게 무너지지 않는다. 그러면서 양강구도가 쉽게 무너질 리 없다라고 강조하고 있다는 점까지 함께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두 분의 시각과 거의 비슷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기대 요인도 여전히 상존하고 실제 모멘텀은 역시 좀 약화될 것은 기정사실화되고 있다라는 의견인데요. 자, 결론을 좀 내려볼게요. 지금 삼성전자 130만 원까지 내려갔습니다. 지금 종목 교체일까요? 아니면 저가 매수의 기회일까요? 허 의원님 어떻게 보세요?
네, 일단은 먼저 지배구조 모멘텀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네.
이제 수급과 관련해서는 이제 저는 이제 보험업법 개정안이 통과되면 생명이 이제 전자 지분을 팔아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다고 보고요. 만약에 이제 이 지분을 다 받아갈 만큼 현금이 마련돼 있거나 한다면 이야기는 달라지겠는데 7%면 대략 14조 원이기 때문에 지금 200조 잡고요. 그럴 현금이 없다 그러면 지금 갖고 있는 자사주 11.3%를 활용해서 지주사로 삼성전자는 지주사로 전환할 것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만약 이렇게 된다 그러면 전자주가는 그런 지주사 이벤트 관련해서 다시 위쪽으로 올라갈 수도 있다고 보고 있고요. 하지만 그 시점은 불확실하고 또 보험업법이라는 개정안이 어떻게 될지가 변수이겠습니다. 그리고 실적 부분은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제 컨센서스가 낮아지고 있어서 연간 전망 같은 경우도 신규 사업 진출하면서 이제 비용도 지출된다고 그러면 더 떨어질 수 있는 것이어서 컨센서스 내년까지도 좀 악화될 수 있다 이렇게 좀 개인적으로 보고 있고요. 배당 관련해서는 전자는 장치 산업이기 때문에 해마다 20조 원 이상을 시설 투자에 돈을 넣고 있는데 지금 갖고 있는 현금 60조 그리고 이제 배당 재원인 이익잉여금은 물론 이제 150조 쌓여 있기 때문에 또 이 부분은 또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매해 20조 이상을 투자해야 되는 회사가 생각만큼 배당을 많이 늘려줄지는 좀 의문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종합적으로는 전자는 앞으로 좀 더 조정이 이뤄진다고 보는데요. 가격 조정까지 동반할지, 왜냐하면 이제 워낙에 많이 밀렸기 때문에요. 조정을 동반할지는 봐야 되겠지만 조정은 상당 기간 좀 더 이어질 수 있다고 보고요. 매수 시점은 지금 차트상으로 보면 다들 보고 계신 것처럼 올해 한 10월에서 11월 정도, 그러니까 앞으로 한 4개월, 3, 4개월 안에는 어떤 좋은 매수 시점이 오지 않겠나 이렇게 좀 판단이 됩니다.
지금은 조금 더 보수적으로 기다려보자라는 의견이시네요.
네네, 예. 네.
전문가님도 그렇게 좀 기다려보자 의견이신가요?
네, 저는 좀 저가 매수 기회로 활용해도 괜찮지 않느냐 이런 시각을 좀 갖고 싶은데요.
네.
지금은 물론 이제 지주회사 미전환권에 대한 얘기들이 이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아직 결론이 난 건 없죠. 그리고 삼성그룹에서 조금은 길게 볼 때 지주회사 체제로 시간은 걸리지만 갈 수 있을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지주회사 전환이 안 된다 하더라도 지배구조 모멘텀은 지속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지배구조 모멘텀이 지속이 될 수 있다면 이제 그 건이 하나의 그 주가를 땡길 수 있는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다. 이런 시각을 좀 가져볼 필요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SK텔레콤이나 인텔도 성장이 둔화된 다음에 시세가 피날레를 쳤듯이 성장주 개념이라기보다는 가치주 개념에서 우리가 볼 필요가 있죠. 애플도 스티브 잡스 이후에 결국은 시세가 많이 올라왔죠. 그런 부분들을 생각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인텔이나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나 또는 애플 같은 경우가 대개 이제 13배, 뭐 14배, 10배 뭐 이 정도의 PER 배수가 이제 되고 있고요. PBR 배수로 봐도 뭐 2.6배, 3.7배, 뭐 4.6배 그러니까 지금 현재 그 삼성전자와 비교해 볼 때는 펀더멘탈적인 측면으로는 역시 좀 이점은 있습니다. 차트 잠깐 보면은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 현재 PER가 이제 7.0배죠. 오늘 또 내렸으니까 조금 더 내려갔을 거고 PBR이 한 1.2배 수준인데 최근 5년간의 최저 PER는 한 6.9배 수준이니까 다 온 거죠. 네. 그리고 최근에 5년의 최저 PBR은 1.1배 수준인데 지금 1.2배 수준이고요. 이런 것들도 좀 참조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텔이나 그 샌디스크는 최근에 시세가 폭발하죠. 그러니까 좀 경쟁 업종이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단기적으로는 타격을 얻을 수는 있지만 업황 전체적인 측면에서 보면 삼성전자도 그런 측면에서 플러스 강점은 좀 존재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기대 요인에 있어서 불확실성보다는 기대 요인 쪽을 보자라는 의견이시고요. 저가 매수의 활용 그리고 조금 더 지켜보자라는 의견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보시는 내내 좀 전략에 참고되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두 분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이슈 인사이드였습니다.